때문에 그 자에게 물어보고 그가 한다면 좋고 그가 안 한다면 내가 반드시 너에게 기름 부를 자의 사명을 감당할 거니까 너는 오늘 밤엔 여기 누워있거라. 룻이 새벽까지 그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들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습니다. 그랬더니 보아스가 내 옷을 펴라. 그리고는 이 보리 곡식을 6번을 퍼서 부어줍니다. 그래가지고 6번, 그러니까 아마 한 두어 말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걸 이고 시어머니한테 와서 어머니 다녀왔습니다. 어떻게 됐느냐? 네, 여차저차 이차저차 해서 이렇게 저렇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께 빈손으로 가지 말라고 하면서 이렇게 6번이나 보리를 데워주셔서 제가 이렇게 끙끙 앓면서 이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마지막 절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있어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참 기묘한 이야기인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여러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로 영적 지도자인 나오미의 사랑과 지혜로운 조언입니다. 여러분, 영적 지도자가 된다거나 지도자가 되는 일, 부모가 되는 일, 선생이 되는 일의 기본은 뭐냐면 사랑입니다. 사랑. 사장님이 돼서 직원을 써도 직원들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사님이 돼가지고 큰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 신자들을 숫자로만 계산한다면 그것처럼 비극이 어디 있겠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애정이 있을 때 참 영적 지도자이고, 한 자녀 한 자녀에 대한 정말 생명을 아끼지 않는 애정이 있을 때 참 부모가 되는 거 아니에요? 이 나오미는 영적 지도자로서 자기 며느리에 대한 사랑이 깊어서, 아이고 저 젊은 것이 고생을 한다마는 그래도 네가 보리 이삭 죽게 안 하면 내가 뭐 먹고 사냐, 미안하다, 열심히 이삭 좀 주어라. 그게 인간의 보통 마음 아닙니까? 그런데 내가 너로 행복하게 만들어줘야 되지 않겠느냐. 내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너를 위한 안식처를 내가 찾아줘야 될 사명이 나에게 있지 않겠느냐. 그런 마음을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으로 내려가라. 그럽니다. 반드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목욕하고 기름 바르고 의복을 입어야 돼요. 한번 거꾸로 뒤집어 볼게요. 목욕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기름 안 바르는 여자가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아니 며느리가 꽤 먹고 사나요? 의복을 입고 가라고 그러잖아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그냥 목욕하라, 그냥 기름 발라라, 옷 입어라 그런 뜻이 아니고 여기에 심오한 영적인 진리가 담겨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목욕이 뭐예요? 모든 사람들은 죄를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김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흙을 만지고 놀았으면 물로 씻잖아요. 또 고기를 만졌으면 퐁퐁으로 씻어야지 그게 물로만 씻어가지고 이게 미끌미끌한 게 안 지워지잖아요. 또 기름이 묻었으면, 이 자동차 기름이 묻었으면 씻나라고 하는 그걸로 씻어야 이게 손이 깨끗해지잖아요. 머리는 하이타이로, 몸은 바디워시로 우리가 씻잖아요. 머리는 샴푸로. 아, 그렇지. 이게 의도적인 실수인지 모르겠네. 근데 보세요. 우리 인간의 죄는 뭘로 씻어요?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는 거예요. 이 보혈로 씻을 때 어떻게 하면 보혈이 나를 씻게 되느냐? 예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자복하고 회개할 때 예수님 보혈이 우리를 싹싹 씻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목욕하라는 말은 네가 보아스에게 가기 전에 깨끗이 목욕을 해야 된다. 너의 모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해야 된다. 그 다음에 기름을 바르라는 말은 성령 세례를 받아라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성령 받으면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게 되고, 내가 좋아하던 것이 싫어지고, 그리고 내가 정말로 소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영적인 눈이 열려져서 아버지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아멘.
성령 받으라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의복을 입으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덧입어서 깨끗한 세마포를 입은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은 그런 완벽한 신부의 모습을 갖추라는 뜻입니다.
아멘.
지금 보아스는 신랑 예수를 상징하잖아요. 그 신랑께로 지금 나아가는데 어떻게 하고 나아가야 되느냐? 회개하고 성령 받고 의로운 자가 되어서 흠없고 점없고 티없고 주름 잡힌 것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당당하게 나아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러지 않았다가는 첫날밤에 소방 맞아요. 그러니까 이 영적 지도자인 시어머니 나오미는 룻에게 너무너무 바른 교훈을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66권이 가르치는 핵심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앞에 회개하고 나와라. 성령 충만을 받아라. 의로운 사람이 돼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왕자, 공주가 되라 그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을 룻이 그대로 다 했다고 그랬습니다.
깨끗한 사람이 돼서 이제 보아스가 잠들어 있는 그곳에 간 거예요. 이 의복을 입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2장과 누가복음에서 같은 이야기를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예수님이 어떤 부자가 천국 잔치를 열어놓고 사람들을 초청을 했어요. 초청장을 이미 다 보냈어요. 근데 이제 초청장을 보내놓고 잔칫날이 다가오니까 사람을 보내서, 선생님 지난번에 초청장 보냈던 그 잔치가 이제 내일이면 열립니다. 오시지요. 꼭 유대인의 그 초청은 두 번이라고 그래요. 초청장을 보내고 사람을 보내고 이렇게. 근데 사람을 보냈더니 내가 장가를 들어서 거기 갈 시간이 없네. 아, 내가 이번에 소 5마리를 샀지 않았는가? 이놈들이 제대로 일을 할 건지 본전을 칠 건지 아니면 내가 손해봤는지 빨리 검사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내가 잔치를 못 가겠네. 아이고, 내가 이번에 밭을 사서 못 가겠네. 이 핑계 저 핑계 다 빠지는 거예요. 잔치자리가 텅텅 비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그 소리를 듣고 괘씸한 놈들 같으니 그러면서 너희는 빨리 나가서 길가에 누구든지 오고 싶은 사람은 다 초대해라. 그래가지고 남자고 여자고 부자고 가난하고 다 불러 모아가지고 잔치자리를 그득 채워놨습니다. 임금님이 잔치자리에 떡 오더니 한 사람을 지적하면서 저 사람은 왜 예복을 입지 않고 왔는가? 저 사람은 쫓아내게. 바깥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것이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초청을 받은 사람은 많으나 택함을 받은 사람은 적다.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초청을 받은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는 초청은 다 받았어요. 근데 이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무슨 뜻이냐? 그는 회개도 안 했고 기름도 안 발랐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 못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지 못해요. 초청을 받았으나 택함을 못 받아서 쫓겨나고 지옥불에 떨어지게 된다 이 말이에요. 바로 그 의복, 예복을 지금 얘기하고 있다 이 말이죠. 여기서. 그 이제 나오미는 룻을 전도한 사람이면서 영적 지도자인데 누가 전도했느냐에 따라서 그 성도들의 신앙이 훈련이 되잖아요. 그래서 주일날만 왔다 갔다 하는 신자가 전도하면, 다시 말해서 땡신자가 전도하면 땡신자가 된단 말이에요. 응? 탁신자가 전도하면 탁신자가 돼요. 기억나세요? 땡신자는 땡 할 때 들어왔다가 축도 끝나고 땡 하면 나가는 사람이에요. 응? 교제, 구역예배, 전도회 이런 거 몰라요. 응? 또 탁신자는 뭐예요? 성경을 먼지 털어가지고 들고 왔다가 예배 드리고 나서 집에 가면 피아노 위에다가 탁 던져놓는 사람, 이런 사람 탁신자. 성경 안 읽어 평소에. 그런데 맹신자도 넘어가 탁신자도 넘어가 주야로 예수님 사랑하면서 말씀 묵상하면서 새벽기도 나오고 금요예배 나오는 사람이 전도하면 당연히 그래야 되는지 알고 그런 사람 따라 그 자기 전도한 사람 같은 신자가 되는 확률이 높아요. 교회도 그래요. 새벽기도 안 나와도 괜찮다고. 요즘 세상 그렇게 힘든데 뭐 새벽에 좀 잠을 자야지. 그 잠 중에 초저녁 잠하고 새벽 잠하고 어느 잠이 더 달아요? 그런 잠을 포기하다니 지혜가 아니야. 요즘같이 피곤한 세상에 푹푹 자고 열심히 일해. 그리고 십일조만 잘